자, 우리 포스코홀딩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린이들의 든든한 투자 가이드 주린이보호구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의 이런 주가의 흐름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살짝 넘어가는 이런 하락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여러분들 최근에 요 박스권에서 이제 주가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제 계속해서 그나마 좀 저점을 조금 조금씩 올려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좋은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요 주린이보호구역 채널에서요, 자, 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이 종목 우리가 좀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제 조만간에 삼십만 원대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볼 수가 없을 거다라고까지 이제 어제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자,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하셔야 되나 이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포스코홀딩스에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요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오늘 주가 이렇게 하락 나왔죠. 이거 여러분들 시장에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같이 하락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시장이 하락이 나왔을 때 요 시장에 반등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우리가 지금 따져봐야 되는데, 시장에 반등할 수밖에 없는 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이렇게 다시 한번 조정을 보여주는 이유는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나라 기업들의 여러분들 펀더멘탈이 뭔가 무너질 만한 이런 이슈가 생겼기 때문은 아닙니다. 자, 이제 펀더멘탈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 회사의 약간 좀 근본, 그러니까 그 회사의 실적 이런 것들이 많이 무너질 것이냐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게 펀더멘탈이 무너졌느냐 안 무너졌느냐를 보는 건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여러분들 시장을 계속해서 견인을 했었던 이제 주요 산업이 뭐가 있었는가라고 한다면 조선이 있고요, 방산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원전이 있었고 반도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또 이제 이차전지도 조금씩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어쨌든 이제 최대 이런 약간 로봇 산업도 있었죠. 자, 이런 여러 섹터가 지금까지 우리나라 이런 시장을 계속해서 상승을 견인을 했던 섹터였는데, 자, 그럼 이제 과연 조선업이 지금 실적이 무너질 것인가 라고 한다면 오히려 실적이 더 좋아질 거죠. 왜냐하면 이제 지금 미국과 하고 있는 마스가 프로젝트가 원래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 배를 만들어서 이걸 미국에다가 바로바로 공급을 해주는 이런 식으로 가겠다라고 했었었는데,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 사람들 이제 기본적으로 일 년 연봉 자체가 일 인당 지디피가 팔만 오천 달러다 보니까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이게 아예 수지 타산이 안 나오다 보니까 안 되겠다, 한국에서 배를 만들어서 미국으로 가져오자 라고 하다 보니 우리나라 그럼 조선주들은 한국에서 배를 만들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은 영업이익을 가져갈 수 있고 훨씬 더 좋은 일감을 가져갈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된다? 조선업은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방산은 뭐 여러분들 말할 것도 없죠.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 방산, 우리나라 지금 수주잔고가 벌써 백조가 넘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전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우리나라와 미국이 계속해서 여러분들 뭐 한다? 지금 협업을 진행을 한다.
최근에는 마누가 프로젝트라는 것까지 나오게 되면서 지금 우리나라와 미국의 원전 프로젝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솔직히 더 말할 게 없죠. 굉장히 로봇 같은 경우는 최근에 우리나라의 뭐 원익홀딩스나 로보티즈 같은 이런 회사들이 계속해서 로봇의 부품 이런 것들을 어 지금 출시하고 소개를 하면서 지금 이 로봇에 대한 공급 이런 지금 그 뭐라 해야 되죠? 그 네트워크를 계속해서 펼쳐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 로봇 회사들 또한 계속 꾸준하게 실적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특히나 얼마 전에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여러분들 삼성과 현대차그룹과 이제 어느 정도 협업을 한다라고 했던 게 현대차그룹, 삼성그룹 둘 다 여러분들 로봇을 만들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로봇 쪽은 더 좋아질 겁니다. 그럼 이제 반도체는 어 뭐 에이아이니까 우리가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이차전지 또한 최근에 뭐 이에스에스 등을 비롯해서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이제 미국 정부에서 금리 인하를 계속해서 이제 연준에서 내린다라고 하다 보니까 금리 인하가 되면 원자재 가격이 튀잖아요. 원자재 가격이 튀면 당연히 이런 여러 가지 광물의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차전지 판가도 올라가고요. 이에스에스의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수요와 공급의 관계에 의해서 더 올라갑니다. 그럼 여러 가지 이슈들을 따져봤을 때 우리나라 전체적인 시장의 지금 펀더멘탈을 무너뜨릴 만한 이런 이슈가 단 하나도 나오지 않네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돼야 돼? 당연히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 살짝 조정이 그냥 나오는 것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이 조정은 지금까지 우리나라 시장이 이렇게 강하게 가파르게 올라온 것에 대해서 건강하게 나와주는 조정일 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과거에 여러분들 코로나 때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도요, 자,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하지 않았어요. 올라갔다가 조정 주고 올라갔다가 조정, 올라갔다가 조정 주면서 이렇게 고점을 만든 거라서 지금도 그런 식의 조정이 좀 필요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시장은 반등을 하죠. 반등을 할 겁니다. 그럼 시장에 반등을 함에 따라서 포스코홀딩스도 또다시 반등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요거 우리가 매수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종목의 저점 매수를 어떤 식으로 끌고 가시면 되는가, 요거를 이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요 메타랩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요런 걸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 메타랩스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자, 장 초반에 이렇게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한번 터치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메타랩스라는 종목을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금요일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그런데 제가 요 메타랩스라는 종목은 사실 여러분들께 이거 먼저 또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자, 이거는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요 텔레그램 방이고, 여러분들께서 요 텔레그램 방을 보시게 되면은 자, 십일월 십사일 딱 이렇게 금요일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요 메타랩스라는 종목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이렇게 어, 매수해라 라고 메시지 보내드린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요, 요 단타 종목을 이제 받아가셔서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이거를 금요일 하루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고요. 사실 이제 이전에 목요일, 뭐 수요일, 화요일 이렇게 꾸준하게 이전에도 단타 종목으로 말씀을 꾸준하게 드리면서 수익을 드렸었던 그런 텔레그램 방이에요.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어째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계속 꾸준하게 드리는 거냐면, 사실 제가 항상 이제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를 할 때마다 제 영상 이렇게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들 계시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제가 너무 감사하다라는 마음에, 아, 내가 좀 이렇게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으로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요 텔레그램방에 이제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 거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놓고 있어요. 자, 여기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요 링크가 하나, 링크가 하나 있는데 요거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그럼 이제 어, 자동으로 저에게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이 들어오게 되는 거고, 그럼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를 받아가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요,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하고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또 이제 텔레그램방을 같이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요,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입장 요청을 하신 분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또 박성진님께서 이렇게 세 시 사십칠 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박성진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모두 다 요 텔레그램 방에 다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 방에 정말 실제 다 들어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자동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이 접수가 되는 거고요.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순차적으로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시고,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이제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포스코홀딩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자, 이제 어차피 뭐 시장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할 만한 이런 지금 뭐 펀더멘탈이 무너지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종목 당연히 이제 뭘 해야 되는 거다? 시장에 반등하면 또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확실하게 매수를 진행을 해볼 만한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실, 어, 지금 사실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우리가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저점 매수 타점을 이제 어떻게 잡아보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아까 영상 초반에 여기서 하나의 여러분들의 저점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점과 고점이 동시에 올라가는 이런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저점이 이렇게 올라갔고요. 고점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요 고점의 지금 상승 라인은 한 삼십육만 오천 원 요 정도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 삼십육만 오천 원 정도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는 적어도 지금 자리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건데, 뭐 제가 항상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요거 먹자고 이 종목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어제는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자, 요, 여기서 나와주는 이런 기간 대칭을 우리가 노려서 결과적으로 칠십만 원까지 올라가는 걸 우리가 노려봐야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실적 등만 우리가 어느 정도 반영을 시켜봐도 이 회사 지금 시가총액이 적어도 사십조 이상까지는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두 배가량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러분들께서 그냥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다음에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확실하게 내가 이제 수익으로 리턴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추가 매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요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포스코홀딩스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어, 목표가를 얼마 정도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기 때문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시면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가치 투자 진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포스코홀딩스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정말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가치 투자를 꼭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제가 링크를 걸어놓고 있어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어, 이렇게 문자 전송 버튼을 그냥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문자 전송 버튼 눌러 주시면 자동으로 저에게 또 신청이 접수가 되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를 순차적으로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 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의 문제점을 하나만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이 이렇습니다. 자, 최근에 코스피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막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런 회사들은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쵸? 다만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는 이렇게 확실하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만 주가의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백날 코스피, 코스닥이 올라간다라고 해도요, 소외되어 있는 이러한 어, 지금 섹터에서는 주가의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이 시장에서 주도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섹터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제대로 찾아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소외되어 있는 섹터에서는요 더 이상 매수를 좀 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이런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자, 드디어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이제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자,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를 이제 공급을 해주는 이런 공급망에 편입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지난 이 년 동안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이제 진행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최근에 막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력들의 매집이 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완전한 초입 구간에 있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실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뭘 가져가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자, 이게 이 회사의 여러분들 지금 실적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는 계속 적자를 지속을 하고 있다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흑자로 전환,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영업이익이 일 년에 두 배가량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은 여러 가지 반도체 쪽에 대한 이런 수요의 증가와 지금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글로벌 빅테크들과의 자, 이런 추가적인 공급 계약들이 굉장히 많이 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 게다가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여러분들 용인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의 클러스터 공장이 완공이 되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이런 공급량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십오 년도부터 흑자로 turnaround가 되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적자가 지속되어 있었던 회사가 흑자로 전환이 될 때는 그만큼 이 회사의 valuation 자체가 다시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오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회사가 있다? 과거에 엔캠 같은 회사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삼성전자에 꾸준하게 이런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공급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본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 우리가 당연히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구독자분들께 감사 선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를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럼 내가 지금 미리미리 이런 히든 종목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나도 정말 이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제가 촬영하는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거든요. 자, 여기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 그냥 한번 딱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게 항상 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다가 중간에 뭐 일시정지 누르고 그리고 뭐 전화번호 입력해서 여기다 문자 보내고 이런 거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영상 보시면서 편안하게 바로 저에게 이런 걸 요청하실 수 있도록 링크 한번 누르고 전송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그러니까 클릭 딱 두 번만 하시면은 바로 저에게 이런 것들이 요청에 들어올 수 있게 제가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이제 문자가 보낼 수 있는 창에 나오게 됐을 때 바로 이렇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자, 이제 바로 저에게 요청에 날라오고요. 그럼 제가 그 번호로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피씨나 아니면 티비로 이제 영상을 시청을 하고 있어서 이런 링크 클릭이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면요. 자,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반도체라고 딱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라고, 어, 일칠공사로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찾아놓은 종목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요 문자 버튼 딱 나왔을 때 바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 꼭 잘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